최근 대지의 소금 일대에 이상현상이 발생했대. 마물들이 엄청나게 출몰했나 봐. 천암군도 거기를 활동 금지 구역으로 표시해놨다는데 무슨 일인지 우리가 가볼까? 뭔가 이상한데. 저기 멀리 있는 지맥 침적의 연기가 볼수록 수상해. 저것 때문에 마물 문제가 생긴 걸까? 이것 때문에 천암군이 야영지까지 만들었나 보네. 순찰하는 병사랑 구축물도 많아. 응, 늘 그래왔듯이 하자고. 천암군과 함께 마물을 퍽퍽 쓰러뜨리고 침적 포인트를 처리하는 거야.
거기 둘! 더 가면 위험하니 멈추도록 해. 잠깐, 이 기백은 설마 여행자 교관?
에? 너 내가 자는 동안에 천암군의 알바라도 간 거야?
난 여기 천암군 분대를 이끌고 있는 방근이라고 한다. 소정이 그러더군. 네가 100년에 한 번 나올 법한 인재라고 말이야. 게다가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명예기사는 긴급 상황에 대장급 지휘권을 갖게 된다는 정보도 있으니 교관이라 불러도 합리적이지. 본론으로 들어가서 나와 함께 옥형님을 만나줬으면 해.
각청도 여기 있어? 간단한 일이 아닌가 보네. 그냥 힘으로 해결할 수는 없겠어.
옥형님, 예상하신 대로 여행자와 그의 부관 페이몬이 왔습니다.
수고했어, 방근. 오랜만이네. 넌 여전하구나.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전선으로 달려왔어. 그럼 최대한 요점만 말할게. 이곳의 지맥 침적 포인트는 오랫동안 안정적이었어. 근데 어째서인지 최근 갑자기 활발해지면서 수차례 마물 습격 사건을 야기한 거야. 게다가 쏟아져 나온 마물을 제거해도 이상 현상은 사라지지 않았어. 포인트에 접촉한 사람은 기이한 비경으로 보내기까지 하고 이런 경우는 처음이야.
정말 이상하네. 설마 이 지맥 침적 포인트가 어떤 앵커 포인트 같은 게 된 건가? 그럼 지금 이 정도 병력으로는 부족한 거 아니야? 얼른 지원군을 불러야지.
그건 걱정 마. 현재 방어선은 아주 안정적이니까. 병사들 모두 귀리평원 쪽에서 온 정예부대라 경험이 풍부하거든. 일당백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진짜 문제는 따로 있어. 지맥 혼란의 근본 원인을 찾지 못하고 장기적으로 부대가 주둔하게 되면 인력과 물자 낭비에 부대도 지쳐버릴 거라는 거야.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급소를 타격하는 게 용병술의 핵심이야. 방어만으로는 절대 승리할 수 없지.
맞는 말이야. 계속 수동적으로 반격만 하는 건 답답하고 짜증나니까.
이미 야란이 부하들을 이끌고 비경을 조사하러 갔어. 몇 시즌 후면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올 거야.
이런, 미안하게 됐네. 옥형님과 여행자가 대화를 더 나눌 수 있게 천천히 올 걸 그랬어.
야란! 너 언제 나타난 거야?
벌써 오다니. 조사가 잘 안 풀린 거야?
그냥 반반이야. 우선 대략적인 상황은 파악했어. 이번 이상현상은 지맥 혼란의 여파야. 기존 샘플을 조사하고 전쟁 기록을 참조해본 결과 지맥이 비경 안에서 기록된 참혹한 전투를 재현하고 있음을 확인했어. 넘치는 마물들도 그럴 거고. 익숙해? 그럼 맞을 거야. 내가 파악한 정보에 따르면 몬드에도 비슷한 현상이 일어났었어. 다행히 상황은 그리 심각하지 않아서 명예기사와 어느 다크 히어로가 지맥 침적 포인트 밖으로 쏟아져 나온 마물을 처리했다지. 그렇게 그 안에 담겨있던 정보를 소진해 지맥을 정상으로 되돌리는 데 성공했어. 한마디로 소모전에서 승리한 셈이지.
둘 다 같은 성격의 문제인가 보네. 어쩐지 하나같이 빨갛다 했어. 무슨 나무에 열린 열매처럼.
훌륭해. 가벼운 태도로 협력 상대에게 더 나은 가격을 제시하도록 암시하다니 여전하네. 이번에는 절대 실망하지 않을 거야.
에? 대체 무슨 소리들을 하는 거야?
그럼 이제 나쁜 소식 차례겠네. 그렇지, 야란?
이번 지맥 혼란 포인트는 과거의 단일 사례들과는 명확히 달라. 넘쳐난 마물을 처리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 비경의 가장 깊은 곳으로 가서 특정 조건하에 모든 마물을 처치하지 않으면 전투는 끊임없이 반복될 거야. 게다가 혼란 포인트와 연결된 비경은 특수한 규칙이 있는 듯해. 나와 병사들을 경계하면서 자신의 근원지를 조사하는 걸 거절했어. 처음에는 샘플을 채취해 분석하는 것도 가능했지만 심부에 진입한 뒤로는 병사들이 허약감을 느껴 정상적인 실력을 발휘할 수 없었어. 그곳에 자리한 마물은 훨씬 난폭하고 새로운 특성까지 보여 상당히 까다로웠고, 아무래도 지맥의 제약을 적게 받는 사람만이 간섭에서 벗어나 그 안의 독특한 규칙을 파악할 수 있는 것 같아. 그런 인재가 병사를 이끌고 위험한 환경을 극복해 지맥 혼란의 핵심을 공격해야 하는 거지.
그러니까 혼란 포인트의 주기적 활동이 멈출 때까지 밖에서 마물을 막거나 여행자가 병사를 이끌고 들어가서 원인을 해결해야 한다는 거지. 알겠어. 양쪽으로 계획을 짜볼게. 이따 은광에게 연락해서 이곳 방어에 더 많은 자금을 투입하도록 할 거야. 계양성과도 상의해서 후속 교대 부대를 배치하게 해야지.
어? 난 각청이 여행자한테 곧바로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할 줄 알았는데.
리월의 안녕을 지키는 건 천암군과 칠성의 사명이야. 전사들이 무모한 모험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게 지휘관의 책임이고. 공적이든 사적이든 너 혼자 모든 위험을 짊어지는 건 원치 않아. 그러니까 네가 원하지 않는다면 천암군이 장기적인 방어선을 구축하고 여러 부대를 교대해가면서 군사훈련 형식으로 마물을 소탕할 거야. 또 정찰병을 계속 파견해 비경 내부의 정보를 수집하고 특성을 파악해서 언젠가는 부대를 이끌고 녀석을 제압해야겠지. 물론 네가 참전하고 싶다 해도 널 지지할 거야. 주둔 부대도 전력으로 널 지원할 거고. 지맥의 혼란을 효과적으로 제어하면 전공을 토대로 너에게 마땅한 보상을 지급할게.
맞아! 리월 사람의 좋은 동료이자 에이스 모험가 파트너로서, 각청과 야란의 친구로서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순 없지. 게다가 우린 보수 걱정은 전혀 없어. 각청이랑 야란은 우릴 섭섭하게 대한 적이 없으니까.
눈빛이 진지해졌네. 멋진 기세야. 그럼 얼른 이 문제를 해결해보자. 야란, 부하한테 여행자를 도울 준비를 하라고 전해줘.
잠깐만, 분석 좀 할게. 지맥 혼란 포인트의 상황은 주기적으로 변해서 신중하게 진입해야 해. 그동안 컨디션을 점검하면서 너만의 정예 부대를 꾸려봐. 흔치 않은 격전이 될 수 있으니까. 타이밍이 좋네. 지금이라면 비경의 중요 구역까지 깊숙이 들어갈 수 있겠어. 길 위의 규칙을 찾아서 적합한 방식으로 강적을 처치하는 게 전제 조건이겠지만.
신중하고 예리하게 항상 주변 환경을 살펴. 그리고 아군의 상태도. 상황이 좋지 않다면 일단 후퇴해서 재정비해도 좋아. 무리하지 말고. 승전보를 기다릴게.
응! 각청, 야란! 좋은 소식 기다리고 있어.
으아, 역시 야란이 까다롭다고 한 비경이네. 진짜 쉽지 않아. 이 지맥 혼란 포인트로 기록된 전투가 뭔지도 모르겠고 일반 병사들이 정말 대처할 수 있을까? 내가 볼 땐 그렇게 무시무시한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돌아왔구나.
표정이 좋은 걸 보니 좋은 성과가 있었나 보네.
그래도 진짜 위험한 상황도 있었어.
그랬구나. 정말 고생 많았네. 잘했어.
너희가 혼란 포인트를 통해 비경에 들어간 후부터 마물의 수가 확연히 줄어들었어. 혼란 포인트를 제거하진 못했지만 녀석의 활성 정도는 확실히 약해졌어.
그 덕에 마물들도 상대하기 쉬워진 것 같아. 일반 천암군 병사들도 놈들을 물리칠 수 있을 정도야.
너 왜 투지를 더 불태우는 건데? 아직도 주먹을 막 문지르고 있잖아.
방금 옥경대에 보낸 긴급 서신에 답변이 왔어. 천권성과 계양성이 여행자와의 장기적인 협력에 동의한대. 네 노력 덕에 이 지맥 혼란 포인트를 유리하게 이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앞으로 넌 주둔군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게 될 거야. 혼란 포인트 활성화 기간에 원하면 언제든 비경에 들어가도록 해. 밖으로 나온 소량의 마물은 천암군이 연습 삼아 처리할게.
위기 모면을 넘어 전화위복이라 볼 수 있지.
아휴, 이제 한숨 돌릴 수 있겠네. 근데 말이야. 지맥은 참 신기한 것 같아. 언젠가 더 많은 비밀을 파헤칠 수 있으면 좋겠어. 어디 엄청 똑똑한 사람이 나타나서 지맥 백과사전 하나 안 만들어주려나?